안녕하십니까, 닥터영의 만화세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깨야! 어깨가 엄청나게 아픕니다. 그리고 막 잘 안 움직이고 막. 안녕하십니까, 닥터영의 만화세상입니다. 삼, 이, 일. 안녕하십니까, 닥터영의 만화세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동결건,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도 부르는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깨야! 어깨가 엄청나게 아픕니다. 엄청 아프고 움직이기도 어렵고, 어깨가 아픈 원인은 일단 굉장히 매우 다양합니다. 엄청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오십견이라고 부르는 어깨 유착성 관절낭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동결건이라고도 부르는데 이게 동이 겨울동, 그래서 frozen shoulder라고 부릅니다. 의학용어로 frozen shoulder라고 부릅니다. 예, 오십견의 가장 큰 특징은 어깨 통증과 운동 제한입니다. 우선 어깨 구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관절은 우리 어깨뼈와 어깨뼈, 이게 어깨뼈입니다. 어깨뼈와 위팔뼈, 위팔, 팔의 위쪽에 있죠. 위팔뼈로 이루어진 굉장히 불안정한 관절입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현하면 접시 위에 공이 있는 형태입니다. 우리 이 고관절 같은 걸 보시면 이렇게 쏙 들어가는 ball and socket이라 해서 꼭 들어가는 이런 관절을 형성하는데, 어깨인 경우는 굉장히 불안정하고 흔들거릴 수 있는 관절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이 관절의 어, 취약한 부분을 어, 보충하기 위해서 어깨에는 관절낭과 네 개의 근육, 이걸 회전근개라고 부르는데 네 개의 근육으로 어깨의 안정성을 유지하게 됩니다. 옆에서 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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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고 있고, 그다음 위에서 본 경우 요렇게 근육과 인대들이 싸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전근개라는 근육이 끊어진 경우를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진단이 되고, 관절낭이 유착된 경우를 오십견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두 질환 모두 이제 어깨의 심한 통증과 운동 제한이 특징이지만, 어, 회전근개 파열의 경우는 심한 경우 수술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십견의 경우는 수술보다는 물리치료, 도수치료 같은 보존적인 치료로 잘 호전이 됩니다. 그리고 너무 심한 경우는 관절경을 통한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기도 하지만 보존적 치료로 굉장히 잘 호전이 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네, 오십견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관절낭의 유착과 관절막이 두꺼워진 소견이 오십견인 환자에 있어서 잘 발견이 되기 때문에 이 원인으로 유추를 하게 됩니다. 예, 진단은 통증 정도와 운동 정도로 진단하며 엠알아이를 통해서 다른 질환과 감별하게 되겠습니다.
예, 오십견의 치료로는 이제 관절 내에 스테로이드 주사, 그리고 스트레칭, 그리고 생리식염수 주사 또는 도수 치료 등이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관절경적인 수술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예, 결국에는 이 관절낭이 유착을 통해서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 어깨를 과하게 쓰지 말고 아껴 쓰고 이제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예, 건강한 어깨를 갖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한 번씩 제 환자가 오면 설명을 드리는데 어, 좀 연세가 많으시고 좀 과격한 운동을 하기 어려우신 분들께는 제가 이제 벽에 서서 이렇게 팔굽혀펴기를 되게 권합니다. 이게 우-, 이 힘이 많이 안 들고 굉장히 쉽지만 우리 어깨 네 개의 근육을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근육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벽에 기대서 하는 팔굽혀펴기를 추천을 하고, 그 다음에 어깨 돌리기도 항상 수시로 이렇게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닥터영의 만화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